안녕하세요. 주식에 미친 개미 주미개입니다. 자, 오늘은 오월 이십일 열두 시가 지나가고 있고, 자, 오랜만에 영상을 올려드립니다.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은 동국알앤에스. 이 종목이 지금 타점이 정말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보고 있고, 이 종목 자체는 희토류 관련주죠. 희토류 관련주면서 최근에 뭐 미중 갈등에 관련해서 급등한 적도 있습니다. 어, 미중 갈등의 수혜주라고 볼 수 있죠. 어, 오늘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새벽에 기사인지 어제 저녁에 기사인지 현대차와 희토류 연결고리, 어, 짓는 뉴스가 한번 나왔습니다. 이런 뉴스로 또 한번 혹시나 특징주로 엮어지지 않을까라고 보면서 지금 동국알앤에스를 보고 있고, 장 초반부터 물량이 조금씩 들어왔습니다. 어, 물량이 들어왔던 만큼 충분히 시세를 주면 강하게 올라갈 수 있고, 지금 브이아이 일 차 브이아이 가격이 오천백십 원입니다. 이 가격이 어떻게 보면 단기 박스권 상단인데, 어, 브이아이까지 오천백 원, 뭐 오천오십 원이죠. 오천, 오늘 고점이 오천육십 원인데 오천오십 원, 육십 원 뚫고 브이아이까지 간다면 오늘 더 큰 대시세가 나오지 않을까 봅니다. 바이든이 방한하면서 아무래도 중국이 견제를 하고 있습니다. 거기에다가 이제 한국, 음, 방한하고 난 뒤에 또 바로 일본을 갑니다. 일본 가면 결국에는 쿼드 문제를 또 나올 건데, 거기에서는 또 중국이 예민하게 받아들이겠죠. 그러면서 또 희토류 관련이 또 한번 부각되지 않을까 보면서 이 종목은 뭐 스윙으로 보셔도 되고 뭐 단기적인 측면으로 접근해도 크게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. 일단은 동국 알앤에스는 오늘 제가 매수를 타점이 뭐 여러 번 매수는 했습니다. 타점만 본다면 제가 여기서 한번 눌림줄 때 매수해서 팔고, 매수해서 여기서 또 돌파하고 나서 팔고, 여기서 또 한번 여기서 또 매수를 했습니다. 이 부분에서 좀 모아가는 흐름으로 저는 이제 가고 있고, 여기서는 한번 여기서 시세 줄 때 뉴스를 한번 엮어서 시세 주는 게 가장 바람직한데, 어, 한번 좀 더 지켜볼게요. 뭐 언제 좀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가장 베스트는 뉴스 엮으면서 바로 브이아이 가는 거겠죠. 뉴스를 엮는다면 뭐 현대차, 뭐 희토류, 엠오유 했다는 뉴스를 한번 이제 에이치티에스 특징주로 한번 엮으면 가장 좋지 않을까 봅니다. 수급적인 측면에서도 뭐 아무래도 오늘 거래량이 어, 전일 대비 천이백 퍼센트 넘게 나왔습니다. 뭐 거래량 삼백만 주인데 어, 거래 대금은 실질적으로 적죠. 뭐 백육십억 밖에 안 되지만 종목 자체가 구백억짜리 시, 시가총액이기 때문에 뭐 백육십억이면 충분히 많은 거래 대금이 나왔고, 어, 지금은 오후, 어, 열두 시밖에 되지 않았고 오후장에 거래량만 더 터진다면 충분히 더 큰 시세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. 지금 기준으로 보면 전 오늘 고점 오천오십 원, 육십 원만 돌파만 제대로 해준다면은, 어, 일 차 브이아이까지 가고, 거기서 특징주로 한 번 더 엮는다면 오늘 더 큰 시세, 대시세 나오지 않을까.
어, 일단은 예상을 하면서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종목은 계속해서 추적해서 봐야겠죠. 일단은 이 종목 지켜보면서 한 번 더 시세가 나올 때 그때 한 번 더 체크를 할게요. 일단은 동국알앤에스는 지금 수급 들어올 때 강하게 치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. 일단 동국알앤에스 같은 경우는 일단 예상대로는 브이아이 같습니다. 어, 심리적으로 제가 전일 오늘 고점이 한 오천육십 원이었죠. 이쪽에 오천육십 원이었는데 다행히 이 구간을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들어왔고, 여기서 이제 눈치 보는 싸움 보이다가 이제 브이아이가 오천백 원이었으니까 뭐 바로 걸렸죠. 브이아이. 일단 이렇게 브이아이까지 정리를 했습니다. 제가 이쪽에서 모아갔다고 말씀드렸죠. 요, 이 종목은 여러 번 매매를 했는데 일단은 일 차적으로 최종적으로 매도는 했습니다. 제가 오천백 원에 걸어놨던 물량인데 다 매도 처리가 됐고, 어, 수익은 뭐 나, 나름대로 한 삼, 삼 퍼센트 정도 잡고 나왔는데, 어, 괜찮게 나왔다고 봅니다. 일단 브이아이 풀리고 또 추가 상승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어, 일단은 제가 기다리는 거는 뉴스인데 아직 뉴스, 특징주 뉴스가 안 나왔기 때문에 이 종목도 한 번 더 추적을 하면서, 어, 매매를 하지 않을까 봅니다. 일단은 동국알앤에스 여기 눌림목에서 매매를 했다는 걸 한번 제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